자, 이제부터 현장 영상이 되겠습니다. 방금 목적지 인근에 주차를 하고 목적지 진출입도로 중간쯤에서 촬영하기 시작했습니다. 목적지 진출입도로는 도로폭 삼 미터 정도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북쪽에서 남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오늘 소개할 목적지가 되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도로보다 지대가 조금 낮게 되어 있습니다. 사각형에 가까운 토지 모양으로 토지 바닥은 평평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을 끝자락에 위치한 오늘 물건 주변으로 농경지, 임야, 주택, 창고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방금 진입한 진출입도로가 되겠습니다. 현재 물건 토지에는 다양한 농작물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대충 빨간색으로 토지 경계를 표시하자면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주택을 남쪽으로 건축한다면 요정도 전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 물건은 계획관리지역의 지목은 대지, 토지면적 삼백이십육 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대구 근교 두 가구 정도 모여 살 전원주택 부지 찾는 분에게 좋은 물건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농지가 아니므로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이 필요없는 전국 어디에서나 매수가 가능합니다. 자, 이번에는 토지 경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토지 경계로 부정형 토지 모양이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삼백이십육 평 정도로 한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목적지 주변으로 농경지, 주택, 창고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지적도가 되겠습니다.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국유지 도로, 녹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국유지 국고이며 파란색 부분은 군유지 전이 되겠으며 나머지 대부분은 개인 소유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다시 상공으로 촬영한 사진으로 한 번 더 확인하자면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토지 길이는 사십오 미터, 육십 미터 정도이며 폭은 십구 미터, 칠 미터 정도가 되겠습니다. 경계와 토지 길이는 실제와 다소 차이 날 수 있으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방향이 되겠습니다. 상단이 북쪽, 하단이 남쪽으로 방위는 남동쪽, 지형 고도는 삼십칠 미터 정도, 경사도는 오에서 십 도 정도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주택을 남쪽으로 건축한다면 이런 전망이 되겠습니다. 지형 고도는 실제와 다소 차이 날 수 있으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토지 이용 계획원이 되겠습니다. 소재지는 경상북도 고령군 개지면 양정리, 지목은 대, 토지면적 천칠십팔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한다면 삼백이십육 평 정도, 개별 공시가는 제곱미터당 구만 육천삼백 원, 평당 삼십일만 팔천삼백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지역, 지구 등 지정 여부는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이 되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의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은 백 퍼센트 이하가 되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주택, 창고, 제조업소 등 다양한 건축이 가능합니다. 토지 매매가는 일억, 평당 삼십만 원 정도로 공시가격도 안되는 금액이 되겠습니다.
차량 십 분 정도면 대구뿐만 아니라 고속도로를 이용하실 수 있으며 병원, 시장, 대형마트 등 다양한 편의시설은 차량 오 분 정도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농지취득 자격증이 필요없는 다양한 용도가 가능한 대구 가까운 토지가 되겠습니다. 오늘 물건에 관심 있으면 공일공 육오구삼 공공팔구 번으로 매물번호 이공육일 번과 함께 상담자 성명, 현재 거주하고 있는 주소, 상담 내용 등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확인 후 연락드리겠습니다. 많은 전화로 문자로만 상담 예약 진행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땅집 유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